백구십칠 번부터 백구십구 번까지입니다. 원한을 품은 사람들 가운데 있으면서 원한을 버리고 즐겁게 살자. 원한을 가진 사람들 속에서라도 원한에서 벗어나 살자. 고뇌하는 사람들 가운데 있으면서 고뇌에서 벗어나 즐겁게 살자. 고뇌하는 사람들 속에서라도 고뇌에서 벗어나 살자. 탐욕이 있는 사람들 가운데 있으면서 탐욕에서 벗어나 즐겁게 살자. 탐욕이 있는 사람들 속에서라도 탐욕에서 벗어나 살자. 그 부처님 당시에 석가족하고 그 이웃나라의 종족하고 이 농사를 지을 때, 농번기 때 가뭄이 들어가지고 벼가 이렇게 말라가기 시작할 때 그 물을 대야 되는데 강의 물이 한쪽의 논에만 될 정도밖에 없었다. 그래서 이제 두 부족이 서로 그 물 가지고 서로, 서로 다투다가 처음에는 말로 다투다가 그 다음엔 짱돌이 날아가고 그 다음에는 <laughs> 군대가 부딪히고, 그래서 아주 큰 전쟁이 일어나려고 할 때 부처님께서 가셔가지고 지금 이 물의 가치가 참 중요한가 아니면 사람의 이 목숨이 중요한가 했을 때 목숨이 중요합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그것으로서 이 그 소중한 것을, 그 목숨이 소중한 것을 분명하게 생각을 하고 당신들의 그 지금 서로 원망하고 화나고 탐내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빨리 잠재워야 된다 하시면서 이러한 게송을 얘기하셨죠. 네. 원망하고 증오하는 가운데 원망하고 증오하는 것이 없도록 살아가고, 그 다음에 고뇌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 중에서 고뇌가 없이 살아가고, 탐욕을 버리는 사람들 가운데 탐욕 없이 살아가고, 이제 실질적으로는 원망하는 사람들 가운데 원망 없이 살아가면은 배신자로 낙인찍기가 <laughs> 쉽고, 탐욕이 많은 사람들 속에서 탐욕 없이 살아가면은 이제 호구처럼 살아가기가 <laughs> 쉽고, 고뇌가 많은 사람들 속에서 고뇌 없이 살아가면은 속 없는 사람 같기도 하고 생각 없이 사는 사람 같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네, 그러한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 모든 사람들이 부처님의 이러한 게송들을 봤을 때는 일반 모든 중생들은 이러한 마음들이 일으키기 쉬운 상태에서 살아간다는 거죠. 근데 이 두 가지가 분명하게 있긴 한데, 원망이 많은 사람들 옆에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서로를 이해하고 원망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서 처음에는 아, 그렇구나 하고 네가 정말 화가 많이 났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서서히 그 원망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을 딱 보게 되면은, 그리고 그러한 모습으로 대해주게 되면은 원망이 많던 사람이 자기 안에 있던 원망들이 점점 잠재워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탐욕이 많은 사람이 탐욕이 없는 사람의 모습을 계속 보면서 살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탐욕이 줄어든 상태에서 살아가게 되고, 고뇌가 많은 사람이 고뇌가 적은 사람 앞에서 이렇게 부딪혀서 살면서 고뇌 적은 사람은 왜 고뇌가 적은가 하는 것을 살펴보다 보면은 고뇌가 아, 스스로 적어지게 되는 그러한 경험들을 이렇게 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서로 원망하는 것이 많은 사람이 살아가는 삶보다는 원망이 적게 혹은 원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훨씬 더 즐겁게 살고, 고뇌가 많은 사람보다는 고뇌가 적은 사람이 훨씬 더 즐겁게 살고, 탐욕이 많은 사람보다는 탐욕이 적은 사람들이 훨씬 더 즐겁게 살더라. 그 가운데서 부처님께서는 아예 적은 것이 아니라 원망과 탐욕과 고뇌가 완전히 사라진 열반적정의 상태에서 살아가시기 때문에 실로 즐겁게 살아가신다 하는 얘기들을 부처님께서 이렇게 하시게 되죠. 원망이나 탐욕의 논리가 한번 발동하게 되면은 그 논리에서 벗어나기가 참으로 쉽지 않은데, 거기서 약간이라도 떨어진 사람의 시야에서 보게 되면은 너무나도 자기의 모습이 모순되어 있구나 이런 얘기들을 막 하죠.
이 고뇌가 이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되게 좀 재밌는 것들은 선택을 하세요 하고 선택권을 탁 하면은 선택을 하는 것은 책임을 짓는 거니까 선택하라 하세요, 선택하세요 하고 딱 하면은 선택을 하지 않고 뒤로 물러나고, 근데 선택을 할 수 있는 권한이라든지 어떠한 위치라든지 이게 안 될 때는 나의 생각, 나의 견해, 나의 입장을 선택하라고 끊임없이 부추기면서 꾸준히 막 문제를 일으키고 그런 사람들, 자기의 탐욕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발동을 하다 보면 그런 모습들을 막 취할 수가 있죠. 근데 돌이켜서 자기가, 예, 돌이켜서 자기가 그러한 부분들을 당하게 됐을 때는 참으로 이상하고 참으로 이기적이고 참 꼴보기 싫고 이런 모습들로서 계속 나타나게 되죠. 예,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제 내로남불하기가 참으로 쉬운 그 상태에 자꾸만 놓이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그러한 부분에서 완전히 벗어났기 때문에 실로 편안하고 즐겁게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그래서 누구든지 간에 편안하고 즐겁게 살아가고자 한다면은 이러한 부분들을 자꾸 자꾸 없애는 쪽으로, 사라지는 쪽으로 자기를 인도해야 그런 부분으로서 즐겁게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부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백 번째 게송이 되겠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크게 즐기며 살자. 우리는 광음천의 신들처럼 즐거움을 먹으며 살자. 예. 일단은 이 부처님께서 걸식을 나가시는데 그날따라 사람들이 바빠가지고 그 음식을 얻지 못하십니다. 그러니까 마왕 파순이 나타나서 부처님이 다시 마을에 들어가시면은 음식을 얻을 수 있게 제가 노력을, 힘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꼬시게 됩니다. 그때 이제 부처님께서 나는 그 음식에 탐착하는 마음이 없고 그 음식에 의해서 내가 곧 괴로움이 발생하고 그러지를 않는다 하는 얘기를 예, 파순한테 하면서 이러한 게송을 말씀하셨다 하는 거죠. 그래서 네, 부처님께서는 실로 즐거움을, 즐거움 속에서 살아가시는데 어떠한 외부적인 요소, 외부적인 어떠한 조건에 의해서 그것이 장애돼 가지고 즐겁게 살아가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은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래서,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광음천의 신들처럼 즐거움을 음식으로서, 기쁨을, 즐거움을 음식으로서 삼으신다 하는데, 광음천은 제이 선천, 그 두 번째 선정에 얻게 되면 태어나는 한 천인데, 이 광음천의 신들은 선열식, 선정에서 오는 즐거움을 자기의 음식으로 삼아요. 그래서 선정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 자기의 배고픔이나 이런 것을 느끼지 않고 그냥 그 즐거움을 자기의 먹을 것으로 삼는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도 마찬가지로 부처님이나 큰 제자들은 이 굳이 그 음식을 섭취하시지 않아도 언제나 선열식을 즐기기 때문에 선정에서 오는 그 기쁨을 예, 즐기시기 때문에 굳이 음식을 먹지 않아도 되지만서도 예, 중생들의 그 복을 짓고 그래서 공덕을 쌓게 하고자 하는 그런 이유에서 언제나 걸식을 나가셔서 이 음식을 잡수셨다. 뭐 이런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부처님께서는 이 다른 그 음식을 하루 잘 먹었다, 잘 먹지 못했다, 뭐 이런 것으로서 즐거움을 삼는 것이 아니라 그 편안하고 안락한 그 기쁨을 자기의 주식으로 삼기 때문에 그러한 조건에서 행복감을 느끼지 않는다. 그래서 외부적인 조건으로 인해서 자기의 기쁨을 삼는다고 한다면은 외부적인 조건이 변화를 일으킬 때마다 나는 계속적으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근데 그러한 것이 아니라 자기 내면이 가득 차서 오는 그러한 부분으로서 자기의 즐거움을 삼는다면은 그 다른 외부적인 조건에 의해서 자신의 이 뭐 요즘으로 치면은 자존감이라든지 자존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무너져 가지고 괴로워하는 그러한 일들은 발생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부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백일 번째 게송이 되겠습니다. 승리는 원한을 낳고 패자는 괴로워 누워있다. 마음의 고요를 얻은 사람은 승패를 버리고 즐겁게 산다. 승리, 이긴 것은 증오를 낳는다. 이제 그 어디 티비에 그런 얘기가 있죠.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laughs> 세상이다. 우리도 이제 어디 가서 뭐 몇 등 했어? 그러면 일 등 했습니다. 그러면 오, 훌륭하네. 그리고 이 등 했어? 그러면 좀 노력이 부족하네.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일 등 한 것, 어떤 사람한테도 지지 않고 승리한 것, 이런 것들을 좋아하고 또 그런 것이 훌륭하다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게 되는데, 나와 남, 나와 대상을 두고 이렇게 승패를 가리게 되면은 이긴 사람과 진 사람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긴 사람이 <clears throat> 이긴 것만으로도 충분히 패자한테는 마음이 상하는 일인데, 거기에 대해서 자기의 승리에서 더 기뻐하면은 패자가 거기에서 원망을 내기도 하고, 또한 승리에 된 입장에서 내가 이긴 대상에 대해서 아만심을 탁 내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완전히 패자에 대해서 업신여기거나 혹은 무시하거나 이러한 업들을, 행동들을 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패자는 다시 원망하는 마음들을 내게끔 된다. 또 안 좋은 예로서는 승리자가 정말로 폐허적인 아주 신사적인 행동으로서 패자를 아울려고 하는 모습을 보인다 하더라도 패자가 스스로 자존심이 막 무너진 상태라고 한다면은 승자가 관용을 베풀어도 그것이 더욱더 모욕적으로 느껴져 가지고 스스로 원망과 증오를 낼 때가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승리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승리자에게는 반드시 누군가의 원망과 증오가 생기고, 그렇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복수를 하기 위한 끊임없는 이제 굴레에 떨어지게 되죠. 그리고 패자는 나는 패했다라고 하는 데서 나는 무엇 때문에 패했고 왜 패했고 그 패배의 요인들을 확인하면서 내가 못났구나 이거를 계속 되새기면서 자기를 괴롭히고 자기를 힘들게 하는 그런 부분들을 계속 낳게 되죠. 그러면서 고뇌 속에서 머무르게 된다.
근데 승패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은 계속적으로 이러한 굴레에 떨어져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